음... 날씨가 흐려지나 봐. 내가 방해하는 거 아니야?
전혀.
다 잘 돼?
다.
내가 형보다 더 똑똑해졌다?
아, 그래?
응.
네가 나보다 더 똑똑해졌어?
어... 그런 거 같은데?
그러니까 네가 나보다 더 똑똑해지고 싶었던 게 삼십사 년 됐단 말이야?
어. 이 마음은 그러고 싶어 죽겠는데 말이야. 일요일마다 할머니 집에 식사하러 가서 다들 날 바보라고 불렀을 때 그때 특히나 그랬어. 어느 날 저녁에 형이 티비에 나와서 최근에 출간된 형의 책에 대해 말하는 걸 보고 결심했어.
아, 그래?
그럼! 화를 잘 내던 피에르 삼촌에 대한 얘기며 할머니가 물에 빠졌었던 얘기를 형이 하는 것을 들었을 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어? 나도 그런 얘기 할 수 있었을 텐데. 너 자크? 암만 그래도 똑똑해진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다. 해봐. 뛰어들어가! 그래서 나도 뛰어들었어. 내가 책이란 책은 다 읽었다니까?
잘했어.
다 읽었어. 수사, 논리, 역설, 풍자, 추리, 추상적 사고 모두 다. 손에 잡히는 대로 전부 다. 지성에 꼭 필요하지 않은 분야도 열심히 읽었어. 어, 예를 들어서 감정론 같은 것도. 불만이 없어, 나 자신한테.
나도 그래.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이번에 형이 날 자랑스럽게 생각할 거야.
네 말대로야. 음.
됐어! 이제 부모님에게 알려드려 가야지.
놀라실걸? 우리 아버지 어머니께서
계속해.
너보다 날 더 좋아했다고.
아, 그야 아주 당연하지. 말할 것도 없어. 어쨌든 우리 부모가 바보 같은 애를 더 좋아할 리 없었겠지.
그래서 말이야, 자신이 선호하는 아들이 바보 아들보다 덜 똑똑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얼마나 슬퍼하실지 걱정이 되는데.
틀린 말은 아니네.
네 전처에게?
어. 미량한테 말해도 될 것 같은데? 한 사람이라도 그 사실에 기뻐할 사람이 있다면 당연히 미량일 거야.
그럴까?
아, 물론이지. 그 여자가 판사한테 말한 것처럼 자기가 십 년 동안 완전 멍청이하고 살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그 여자한테 좀 위안이 되지 않을까? 나하고 결혼한 게 완전히 실수했다는 건 아니라는 의미니까 말이야.
그건 그 여자가 실수했다는 얘기기도 하잖아.
오케이? 미량에게 아무 말 하지 말지 뭐. 한마디도 보러 가지도 않겠어. 무슨 말인지 알 필요도 없게 말이야. 여자들은 눈치가 엄청나게 빠르거든.
그게 현명할 것 같아. 음.
진정한 용기는 현명함이다. 에우리피데스. 가장 현명한 사람은 자기가 그렇다고 느끼지 않는 사람이다. 부활로 천천히 가는 세상은 현명함 쪽으로 걷는다. 볼테르.
어, 대단한데?
사람들이 내 말을 들어주고 내가 도착하면 좋아하고 나한테 질문을 하고 티비에 나오는 사람들과 날 초대하고.
넌 너무 멀리 앞으로 너무 높이 가고 있어.
아, 난 잘 모르겠어. 내 머리 제트인지 내가 완전히 조절을 못하고 있는 것 같단 말이야.
내가 그랬잖아.
내가 입을 닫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
그게 더 강한 거고 더 귀한 거지.
근데 말이야, 내가 형한테 말한 거 듣기 거북하지 않았어?
농담하는 거지?
아마 형한테도 내가 입을 닫았어야 했을 것 같아서 말이야. 내가 방해하는 거 아니야?
전혀 아니야.
날씨가 흐려진다는 말 없었던 것 같네.
당신은 브라보 딱 한마디만 하면 돼. 그것만 하면 돼. 우아하게.
나는 못해.
브라보를 못하겠다고?
못해.
그냥 안녕하세요 하듯이 하면 그런 의미가 좀 덜할 거야.
아니 그래도 그 말이 축하합니다 이 말이 들어있는 거잖아, 그치?
그렇지.
어. 솔직히 나 오늘 공연 정말 별로였단 말이야. <laughs> 아, 어, 그 무대 의상도 그렇고 무대 장치도 그렇고 아, 작품도 그렇고.
그냥 브라보 하면 돼. 간단하게 브라보 하면 돼. 더 말할 것도 없어. 당신은 당신 할 일 끝낸 거고 그 다음은 내가 하면 돼. 응?
음, 못할 것 같아.
그럼 두 번만 해.
두 번만?
응. 브라보 브라보 두 번. 자동으로 나올 거야. 그 말을 한 것도 거의 모르게.
아니 처제가 무대에서 공연을 했다고 해서 내가 꼭 예의 있게 해야 되는 거야? 아니 그게 예술 작품이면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그게 무슨 고전극이고 대사가 시처럼 가분이 딱딱 맞는다고 해서 내가 그렇게 하는 게 예의 있게 해야 되는 거야? 그런 거야? 나는 오늘 당신 동생이 고문시켰다니까. 난 오늘 저녁 내내 고문당했다고.
사무라이가 죽어가면서 자기 적한테 브라보 하는 거는 축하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기를 꺾기 위해서라는 거야.
아 그래.
물론이지. 최고의 복수인 거야. 당신 칼이 내 몸을 죽였지만 스컹스컹 내 영혼은 전혀 다치지 않았다. 그래서 내 영혼이 브라보 하는 거라는 거지.
이런 게 승리야. 진짜 승리. 브라보. 왜냐면은 사실은 자기 적한테 브라보 하면서 나 스스로한테 브라보 하는 거야. 자기를 죽인 백정한테 브라보 하면 나 자신한테 브라보. 당신 지금 내 동생한테 브라보 하면서 자기 자신한테 브라보 하기를 거부한다면은 그건 당신 문제다.
공연 내내 한 단어, 마법의 단어, 인터미션. 내가 이것만 줄곧 얼마나 생각했는 줄 알아? 근데 그 순간이 안 오더라고. 보?
됐어. 내 생각엔 말이야, 브라보에선 보만 중요하지 다른 글자는 필요 없는 것 같아. 사람들이 막 공연 끝나면 박수 치면서 브라보 하잖아. 어? 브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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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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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이 울리는 소리, 이 아름다운 소리, 이 소리는 보소리야. 솔직히 말해서 부는 아무것도 아니야. 보, 보면 충분해.
아니 당신 지금 나더러 당신 동생한테 보라고 말하라는 거야?
부탁해.
보?
어. 당신의 그 중생대 원시인 같은 물고기 같은 머리를 두고서 말이지! 어디가?
밖에 맥주 마시러.
다시 올 거지?
아, 그럴 것 같지는 않은데
옆 사람한테 맥주 엎지르지 않게 조심해.
노력해볼게.
오늘 내 공연 마음에 들었어?
아니야, 왜냐면은, 왜냐면
왜냐하면 이십 분이나 자기 동생이 박수 받는 걸 보니까 감동받아서 그런 거지. <laughs> 언니, 무슨 일이야? 내가 뭘 잘못했는데? 어, 멸. 어. 아니 근데 언니는 나한테 한마디도 안 해줘? 브라보도 못해? 간단한 브라보도? 어,
모니크?
어, 아빠.
네 이름이 모니크라고? 내 외동딸인 네가 모니크라고?
어, 십팔 년 전부터.
내가 내 아이를 모니크라고 불렀을 거라고? 내 몸에서 나온 애가 모니크라니? 얘야, 아니야. 아빠는 그렇게 할 사람이 아니야.
그럼 엄만가? 내 여권 보여줘?
여권? 네 남편 이름이구나. 그래서 네 이름이 모니크, 마담 모니크구나. 어?
연야사.
나 남편 없어.
그러니까 우리가 네 이름을 모니크라고 하지 않은 게 천만다행이야. 생각해봐. 지금 네 이름이 모니크, 모니크가 됐을 거 아니야.
아빠, 좀 쉬는 게 좋겠어.
너 우리 결혼할 때 생각나지?
난 그때 태어나지도 않았어.
안 태어났다고?
어.
내가 네 엄마랑 결혼할 때 네가 태어나지 않았다고?
요랑드가 누구야?
네 엄마.
엄마 이름은 나탈리아 아빠.
아니다. 네 엄마 이름은 요랑드야.
열여덟 살에 자기 엄마 이름이 나탈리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된다는 게 이게 말이 되는 소리야?
될 수 있으면 너에게 이 사실을 늦게 알게 하려고 애썼다. 넌 그 중에 한 왕자를 붙드는 데 성공했잖아. 왜? 넌 잘 살고 있기 때문이야. 엄마 이름이 요랑드라는 걸 몰랐기 때문에 넌 잘 살고 있는 거야. 음.
그럼 내 이름이 모니크인 것도 원래 요랑드란 사실을 숨기기 위해서였어?
네 이름은 모니크가 아니야. 요랑드도 아니야.
그럼 내 이름이 뭐야?
네 침대를 들여다보던 아빠가 기억이 나니?
안 나.
그럼 아빠가 부르던 네 이름은 네 귀에다가 속삭였는데 조금이라도 생각이 안 나? 어?
안 나.
맞아. 이제는 네 이름을 기억을 못하고 있다니. 아. 그의 이름이 앙리야? 그 이름 아주 좋아요. 네가 사내 아이였다면 난 앙리라고 불렀을지도 몰라. 앙리, 앙리, 거봐. 모니카 하는 거랑 다르잖아? 어? 너 그 애한테 네 이름이 모니크라고 했어.
그것 때문이라고 생각해?
그게 문제가 될 수도 있었겠지.
그 애가 그걸로 뭐라고 한 적은 없어. 진짜야, 아빠.
그 사실을 그 애가 모르고 있었나?
내 이름을?
네 이름에 대한 증오심. 하루 종일 모니크라고 불러야 하는 사람과 산다는 건 아주 힘든 일이지. 결국 죽이고 싶을 때도 있을 수 있어. 그래서 참다 참다 그걸 잊어버리려고 다른 환경을 찾기도 하지.
아빠,
응?
우리가 이만큼 얘기를 나눠본 적이 없는 것 같아.
그런가?
이렇게 가까워진 적이 없는 것 같아.
근데 암만 그래도 아직도 네 이름을 모르고 있다니 바보 같구나.
저기 그럼 자주 그 생각을 하시나 봐요.
아, 기차를 탈 때마다
바퀴 철거덕거리는 소리 때문에
어, 잘 모르겠어. 그게 참 궁금해.
고개 약간 숙이겠어요?
무엇이 이렇게 모든 걸 다 하라고 하는 것일까? 어떤 힘이 존재하는 거겠지. 니스를 칠하고 페달을 밟고 아! 아! 참. 아, 페달을 밟는다. 자네는 페달을 밟는 게 당연해 보이나?
잘 모르겠는데요.
아, 아. 자네 왜 날면 안 되는데?
무슨 말씀이신지. 제가 하늘로요?
그래, 그런데 자네를 날지 못하게 방해하는 어떤 게 있는 거지.
에이, 설마요.
예, 어떤 힘이 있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그 뉴턴의 사과하고 연관시켜서 말씀...
아, 인간하고 연관시켜서 말이야, 조르주. 왜 재단을 하고, 왜 비행기를 조종하고, 왜 옷에 단을 꿰매 입고, 왜 부엌에 칠을 다시 하냔 말이야. 왜?
사실요, 모두 다 제 잘못입니다. 아니, 손님이 바캉스를 어떻게 보내셨는지 여쭤보지 말았어야 했는데.
눈을 좀 크게 뜨게, 조르주! 자네는 지금 이십 분째 내 주변을 서성거리고 있지 않나. 연신 가위 소리나 내면서 이상한 유니폼이나 걸치고서 유일한 <laughs> 근심거리라고는 고작 내 머리 길이라니. 자네한텐 이게 당연한가?
그럼 제가 이상한 건가요?
자, 자네가 이 플라스틱 뿔로 된 작은 갈기로 사람을 머리털을 빗질해주면서 평생 살게 만드는 어떤 것이 있다는데 찬성하게. 자네가 이 플라스틱 뿔로 된 사-, 갈기로 사람 머리를 빗질하는 그 별것도 아닌 기묘한 행동이, 그래, 자네 존재감, 자네 심오한 존재감과 불가분의 관계에 있다고는 제발 말하지 말게. 어쨌든 아침부터 저녁까지 자네가 사람 머리털을 빗겨주기 위해서 세상에 태어난 건 아니잖아.
어, 그 말은 제가 집에 늦게 들어갈 때 우리 마누라가 하는 말인데?
자네 이 월등하게 강력한 팔과 다리, 떡 벌어진 가슴팍! 그래, 무엇이든지 씹어서 잘게 만들 것 같은 이 턱, 콧구멍, 귀, 발을 이렇게 자세히 보면 말이야, 자네가 사람 머리털을 빗겨주기 위해서 평생 지내도록 태어났다는 것을 도저히 믿을 수가 없는데 말이지. 저 하늘로 날아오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말이지.
예. 지금 말씀하신 이 말인데요. 예, 그래요. 저도 날고 싶었던 적이 있었어요.
음.
세 번? 네 번? 하지만 조용히 말이죠. 집 부근에서
아.
마신을 위해서 플라타너스 나무들이 있는 장물랭대로에서, 그래서 시청으로 다시 돌아와서, 그게 빠르지도 않게 너무 높지도 않게 제비처럼 말고 아주 희고 희고 조용한 갈매기가 나는 것처럼요.
그래, 자네가 속으로 느끼는 건 갈매기야.
큰 갈매기요.
그렇지, 이발사가 아닌 거지.
물론 이발사.
아, 아, 아빠! 아빠!
욕실에 있어.
거, 거실에 볼펜이 있어.
뭐?
거실에 볼펜이 서 있어.
예, 네가 손톱깎이 가져갔어?
이 미터는 돼 보여.
아, 욕조 위에다 뒀는데.
천장을 뚫고 내려왔어. 엄청 큰 볼펜이 아빠!
뚜껑이고 잉크통이고 펜 끝에 강착 알이 보이잖아. 내가 뭐하러 영 점 오 톤이나 되는 볼펜을 주문했겠어?
지난주에 당신 종려나무 주문했잖아.
그건 정원에 심으려고 한 거잖아, 엄마.
그게 무게가 영 점 오 톤이나 되는 나무였잖아. 당신이 아닌 게 확실해?
이걸 내가 어디서 주문했겠어? 이런 거 어디서 만드는지도 몰라? 당신 볼펜 한 자루 때문에 일요일 아침에 일일구 구조대원들을 부를 거야?
맞아. 도로에 사망자도 많은데.
너희 집안은 오 대째 이 지방 출신이야. 게다가 이 집은 우리한테 예쁜 아이들과 큰 기쁨을 준 곳이고 역사적, 지리적, 사회적, 문화적 등등 아주 멋진 곳이야. 그러니까 제발 깎아내리기보다는 자부심을 좀 갖자. 어?
이분이.
이걸 보고 이분이라고 한 거야 지금?
그럼 뭐라고 불러야겠어? 이름이 없잖아.
이름! 이름 있으면 좋겠어?
그런 말은 아니고.
이름이 있는 거대한 볼펜. 그거 멋지겠는데?
아, 여보! 아, 당신 이게 우리 집에 온 게 기쁜 것 같아 지금?
오랜만에 당신 여동생이 아이들을 데리고 쳐들어오지 않았으니 그게 기쁜 일 아니야?
기쁜 일이라고.
우리가 선택되었다고 상상을 해봐.
선택됐다고?
괜찮다면 뽑혔다고 하자.
뽑혔다. 어, 근데 누구한테?
초월적인 힘이라고 해두자.
초월적인 힘! 와, 멋지다!
여보, 여보, 당신 지금 날 겁나게 하고 있는 거야, 어?
나 완전 좋아.
모든 게 가능하다고.
제일 환상인데?
그럼 가방을 싸야겠다.
어, 여보!
난 욕실 가운이나 걸친 고깃덩어리가 아니란 말이지. 나에게는 영혼이 있고 본능이 있고 아침부터 깨어있는 영성이 있다고. 그렇지. 난 여기 땅에 붙어 사는 이 사람들하고 아주 다르게 보이지 않으려고 계속 참아왔어.
와우.
세븐이 제발.
프레드릭 버틀러 떠나!
어, 당신 오늘 저녁에 우리 아버지 백두 살 생신을 축하하는 날인 거 알지?
알지?
모두 다 올 거야. 어, 자기야. 꼬린, 프랑스와주, 조조, 악누, 장미, 이 물루 나나.
몰라도
꼬린, 프랑스, 어, 프랑스 남동생, 그리고 소피, 남쪽에 사는 친척들까지 다 온다니까.
같이 있고 싶지. 여태까지 한 번도 빠지지 않았으니 단 한 번도.
그래.
근데 이번에는 당신이 이해한다면
그럼 그 사람들한테 뭐라고 할까?
사실을 말해.
뭘?
오늘 아침 내가 볼펜의 선택을 받았다고.
아, 몰라부터 그 사람들 배가 찢어지게 웃겠다.
자, 여보, 이게 화낼까봐 걱정이야.
어머, 왜 저래?
있지? 두 번 다시 나를 부르지 않을 것 같단 말이야.
아빠, 가!
어, 떠나! 뭐? 여, 여보! 여보! 당신, 당신 이거 안 가지고 가?
아니, 아니, 하나 있어. 똑같은 거잖아. 운명인 거지. 자, 잘 있어.
그거, 그거 없이 살 수 없을까 하고 한 말이지. 우리가 빨래 건조기를 사러 가는 시간만이라도 어쩌다 한번 당신이랑 나랑 같이 가게 대형 마트에 가는데 어쩌다 한 번 말이야. 대형 가전제품 코너에서 결혼도 안 한 여자 파면으로 혼자 일했던 곳에.
내가 못 견디면.
견딜 수 있어. 십오 분만 견딜 거야. 내가 약속할게. 어, 코너 주인 메리시에 씨한테 인사만 하면 돼.
어머, 끌로딘, 끌로딘, 끌로딘이 임자를 만났네, 끌로딘. 누가 그걸 믿겠어, 끌로딘.
어, 뭐라고?
당신이 보면 그렇게 인사할 거야. 어, 그러면 그 사람한테 빨래 건조기를 주문하지 뭐. 내가 콩포라마 마트에서 당신이 정말 자랑스러웠으면 좋겠어. 내 가족 같은 사람들이거든.
다른 데 갈까?
다른데?
어, 그 빨래 건조기 그거 그 당신 가족 같은 사람들 그 사람들 없는 데 가서 사면 안 되는 거야?
내가 거기서 얼마나 많이 팔았는데 이제 하나 살 수 있게 됐는데.
아니, 그 복, 복수하는 거야?
아니, 완전히 복수하는 거지. 남편이랑 같이 가면 완전히 복수하는 거야.
아니, 그러면 루이 십오 세 가발을 쓰고 가면 완전한 복수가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그 사람들이 귀족하고 결혼했냐고 하면서 놀릴 거야.
귀족! 귀족 그거 좋은 거 아니야?
가발 쓴 귀족은 안 좋은 거야. 낡아 보여. 구식으로 보여.
아니, 그 마트 사람들 죄다 꼰대들만 있는 거야?
제발 질문 그만하고 날 기쁘게 해줬으면 좋겠어.
마트에 가자. 어? 가. 당신 복수할 수 있게 해줄게. 어? 마트에 가! 어? 여보, 가서 내가 당신 가족 같은 그 사람들, 그 사람들한테 내가 다 설명하지 뭐.
난 당신이 죽길 바라지 않는다는 거 알지?
알지. 당신이 내가 죽기를 바란다면 우리가 뭐하러 빨래 건조기 사러 가겠어.
가발을 쓰고 가전제품 코너에 갈 거면 말이야. 영어로 말하면 어떨까?
영어? Happiness is letting your laundry dry at the window.
무슨 말이야?
옛말이 생각이 났어. 행복이란 당신의 빨래를 창가에 널어 말리는 일이다.
어.
윈스턴 처칠.
아, 진짜 재밌다. 아, 야, 우리 빠 진짜 진짜 너무 재밌는 것 같아. 야, 빠 그러고 보니까 우리 진짜 너무 오랜만에 밖에 나온 것 같지 않아? 그치, 같이 걷는 거. 그치, 너무 오랜만이야. 빠, 그치?
날 밥이라고 부르지 않았으면 좋겠어.
내가 널 그 애칭으로 부르는 게 왜 기분이 나쁜지 그 이유가 궁금하다니까? 난 너무 좋은데?
왜냐하면 날 밥이라고 부르는 게 좋다고?
엄청!
아니 근데 왜 날 밥이라고 부르는 게 좋은데?
아, 그건 그냥 자, 예를 들어서 어, 네가 맛있는 스테이크를 먹으러 갔다거나 클럽에 춤추러 갔어. 아니면 좋아, 우리 요트 타러 갔어. 배 타러 갔어. 기분 좋지? 왜 좋아?
내가 배를 탈 때?
응.
그치.
<laughs>
아니 그건 바캉스니까 기분이 좋은 거지.
밥도 그래서 기분이 좋은 거지.
날 밥이라고 부를 때가 너한테 바캉스 같단 말이야?
아, 그렇다고 볼 수 있지. 어, 나는 문장을 이렇게 쭉 말하다가 갑자기 팍 이렇게 나오면 기분이 엄청 좋아져. 신선해. 그래, 내가 해변에 와서 누워있는 것 같다니까. <laughs> 자, 나는 평소에도 뭐 단어들을 이렇게 줄줄줄줄 나열해봐. 그러면 그 그냥 평일이야. 평일 같아. 근데 그러다가 그 단어들 속에서 갑자기 팍 주말이 되는 거지.
밥이라는 이름을 가진 삼촌이 있었는데 그 삼촌이 미국 대통령을 강간했대.
밥! 진짜로?
그 삼촌이 대통령을 서랍장 위에 묶어놓고는 타원형 책상 한복판에 있는 비밀 서류더미 위에다 오줌을 갈겼대.
홀리 쉣!
그때가 미국 남북전쟁 중이었는데 우리 증조 삼촌은 장군이셨어.
어.
자기 계획을 받아들이게 하려 대통령을 설득했지. 두 북군 사단이 어느 결정적인 순간에 남으로 가서 남군을 공격해야 한다는 주장이었어.
어.
근데 대통령이 이 계획에 반대했지.
어?
자신이 이 나라를 맡고 있는 한 북군은 북에서 공격한다는 것이었어. 그건 명예의 문제였다고. 그래서 우리 증조 삼촌 밥은 화가 나서 그만 링컨 몸 위로 달려들었던 거야. 그 일은 참을 수 없는 수치였어. 그래서 삼촌 앤드류가 우리 가문의 맥퍼슨이라는 성은 영원히 더럽혀진 이름이라고 공포하고 맥퍼슨 성은 고수했지만 대신 밥이라는 이름은 우리 가문에서 영원히 추방하기로 결정한 거야. 어떤 후손도
오.
모욕과 다름없는 그 이름을 쓰지 않을 거라고 성경에 맹세하면서 말이야.
아.
지금이야. 끊어버리자. 자유로워지자고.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이야. 지금 아니면 절대 할 수가 없어. 자, 내가 너를 밥이라고 부를 수 있게 해주자.
아니 아니 아니, 제발 그러지 마. 대통령 집무실을 부수고 들어가 여기 서를 목 졸라버리고 대통령의 개인 컴퓨터에다 똥을 싸놨다니까. 그래 알아, 이건 유전적인 거야. 난 삼촌 밥의 유전자를, 그 지랄 맞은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 근데 누군가 날 밥이라고 부르면 그 충동은 배가 되고 말지. 정말 미안해, 단. 너를 친구로 믿고 하는 말이야. 너의 기분을 거부하는 게 아주 아주 괴로워. 날 이해해 줄 수 있지? 미국의 안전 문제가 달렸잖아.
야, 밥 어디 갈 거야? 같이 가자. 빠빠라빠빠빠빠빠라빠라빠.